지난해 12월 퇴장 여파로 득점포 가동이 멈췄던 손흥민이 지난달 23일 노리치 시티전에서 재가동했다. 그는 사우샘프턴전과 맨체스터 시티전 연이어 골 폭죽을 터뜨리며 골 감각의 날을 세우고 있다. 토트넘의 주포 해리 케인이 지난달 2일 사우샘프턴전에서 햄스트링 파열 부상으로 자리를 비운 사이 잠시 주춤했던 팀에 손흥민은 활기를 불어넣고 있다. 퇴장 징계를 마친 지난달 5일 FA컵 64강전부터 경기에 나선 그는 6경기 중 리버풀전을 제외하고 승점을 챙길 수 있도록 팀에 기여했다. 오는 6일 FA컵 32강전 사우샘프턴과 재경기를 앞둔 손흥민은 이날 4경기 연속골에 도전한다. 토트넘에 필요한 순간마다 득점포를 가동했던 만큼 현재 골 감각에 물오른 손흥민이 수월하게 연속골 행진을 이어갈 것으로 보인다. 그는 이날 경기 뒤 오는 16일 열리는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애스턴 빌라전에서 대기록 작성을 앞두고 있다. 지난 맨시티전에서 손흥민은 한국인 EPL 통산 99번째 골을 기록했다. 지난 2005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 입단한 박지성이 이듬해 아스널전에서 리그 데뷔골을 터뜨리면서 시작된 기록은 지난 14년간 손흥민, 박지성, 설기현, 이청용, 지동원, 기성용, 김보경 등 7명의 한국인 프리미어리거가 99골을 넣었다. 한국인 EPL 100호골 대기록에 단 한 골만 남겨둔 상황에서 현재 EPL 무대에는 손흥민만 남아있다. 최근 기성용이 뉴캐슬과 계약을 해지하며 잉글랜드 무대를 떠나면서 손흥민의 발에서 대기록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다. 큰 이변이 없는 이상 손흥민이 100호 골을 작성할 것으로 예상되지만 그의 기록에 또 하나의 기록을 추가할 수 있어 이번 사우샘프턴전이 중요하다. 손흥민의 최대 연속골 기록은 지난해 이맘때인 2019년 1월 30일부터 기록한 4경기 연속골이다. 손흥민이 연속골 행진을 이어가면 100호 골과 5경기 연속골이라는 대기록을 작성할 수 있다. 토트넘은 사우샘프턴과 FA컵 32강전 뒤 약 2주간 휴식기를 갖는다. 손흥민이 EPL 100호 골을 앞두고 자축포를 쏘아올릴 수 있는 기틀을 마련할 수 있을지 주목된다.
토트넘 홋스퍼의 주포 해리 케인이 시즌 막바지에는 부상에서 복귀해 그라운드로 돌아올 예정이다. 케인은 지난달 2일 사우샘프턴 원정에서 햄스트링 부상을 당했다. 정밀 검사 결과 햄스트링이 손상된 사실이 확인됐고 장기간 이탈이 불가피해졌다. 영국 현지에서는 케인이 부상에서 완벽하게 회복하기까지 8주의 시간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했다. 일부 언론은 시즌 아웃 가능성을 제기하기도 했다. 그러나 케인은 시즌 막바지 그라운드 위에 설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무리뉴는 4일 영국 스카이 스포츠와의 인터뷰에서 케인의 복귀 시점을 묻는 질문에 레스터 시티전이 되지 않을까 싶다고 귀띔하면서 몇 경기쯤은 케인이 합류해 팀을 도울 수 있게 되길 바란다고 기대했다. 토트넘은 5월 초 레스터 시티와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 37라운드 경기를 펼치고 이후 크리스탈 팰리스와 최종전을 갖는다. 시즌 막바지에는 케인이 돌아올 가능성이 열려있는 셈이다. 하지만 무리뉴 감독은 케인은 현재 압박감을 느끼지 않고 큰 문제 없이 재활에 힘쓰고 있다면서 복귀를 기대하는 시점을 정해두고 그 틀에 갇혀선 안 된다. 압박감을 느끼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며 케인을 무리하게 복귀시킬 생각은 없다는 뜻을 분명히 했다. 손흥민도 최근 인터뷰에서 케인과 직접적으로 비교할 수는 없다. 케인은 정통 스트라이커에 적합한 선수이기 때문이다. 하지만 우리는 최전방에 여러 옵션을 가지고 있다. 다양한 옵션이 있다는 것은 긍정적이라며 케인의 공백을 충분히 메울 수 있다고 자신했다. 같은 경기서 나온 환청과 진짜 인종차별 야유. 그러나 정작 인종차별 사례로 토트넘이 언급되는 어처구니없는 상황이 발생했다. 영국 더선은 5일 토트넘은 공영방송 BBC를 편파 보도로 고소했다. 그들은 BBC가 더 원 쇼 프로그램에서 토트넘 첼시전서 나온 인종차별을 편향적으로 전달했다고 주장했다라고 보도했다. 지난해 12월 22일 열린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토트넘 첼시전은 경기가 끝난 지 한 달이 넘었지만 여러가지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 첼시의 안토니오 뤼디거는 손흥민과 충돌 이후 오버 액션으로 퇴장을 유도해서 토트넘 팬들의 야유를 샀다. 그는 토트넘 팬들이 원숭이 소리를 내며 인종차별 야유를 보냈다고 주장했다.
그러나 토트넘과 런던 경찰의 합동조사에는 그런 정황은 전혀 포착되지 않았다. 토트넘과 경찰은 모든 CCTV를 살피고 독순술 전문가와 함께 고강도의 조사를 벌였지만 증거가 없다라고 밝힌 상태다. 토트넘 입장에서 억울한 주장이었지만 뤼디거는 아무런 공식 입장을 밝히지 않았다. 그의 소속 구단 첼시는 뤼디거를 지지한다. 증거가 없다고 사건이 일어나지 않은 것은 아니다라고 억지를 부리기도 했다. 문제는 BBC가 더 원 쇼 프로그램이란 코너에서 인종차별의 실제 사례로 첼시전 뤼디거의 야유를 보내던 토트넘 팬들을 언급한 것. 이 프로그램은 나치의 홀로코스트 학살을 추모하기 위해 만들어졌다. 프로그램의 MC 바틴 바시르는 사회 일각에서 인종 혐오감을 표현하기 위해 축구를 사용했다라고 설명한다. 이어 해리 케인이 해설자로 나와 나치 대학살에 대해 이야기하는 장면에서 토트넘 첼시전을 보여준 것. 더 선은 정작 EPL 클럽 중 유대인이 가장 많은 토트넘 팬들은 이 장면이 혐오스럽다고 보고 있다라면서 BBC는 뤼디거 사건이 무고였다는 점을 알지 못했다고 시인한 상태다라고 전했다. 이 프로그램이 더욱 모순적인 것은 무고였던 뤼디거의 인종차별 주장은 전하면서 실제로 손흥민이 당했던 인종차별에 대해선 언급조차 하지 않는다는 점이다. 더 선은 이 경기에서 첼시 팬은 손흥민을 향한 인종차별 야유로 체포됐다. 그러나 BBC는 그 사건을 전혀 언급하지 않았다라고 지적했다. 한 토트넘 팬은 BBC가 사과해야 한다. BBC는 제대로 조사도 나지 않은 사건으로 여러 사람을 모독했다. 차라리 진짜 인종차별이 있었던 잉글랜드 불가리아전을 예시로 드는 게 맞았을 것이라고 분노를 토해냈다. 대형 사고를 친 BBC는 우리는 그 영상을 토트넘이 인종차별을 무시했다는 의도로 만든 것이 아니다. 그러나 토트넘 첼시전의 사용이 잘못됐다는 것을 인정하며 편집하겠다라고 사과했다. 포체티노 감독은 지난 5년 반 동안 토트넘 홋스퍼를 이끌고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역사에 큰 획을 그었다. 지난 시즌에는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결승에 기적적으로 진출했다. 비록 우승에는 실패했으나 축구계를 놀라게 한 토트넘의 행보였다.
이처럼 영원할 것 같았던 포체티노와 토트넘의 동행은 지난 가을에 막을 내렸다. 토트넘은 성적 부진을 이유로 포체티노 감독을 경질하고 곧바로 조세 무리뉴 감독을 선임했다. 약 3개월 동안 휴식을 취한 포체티노 감독이 축구계로 복귀할 것으로 보인다. 영국의 텔레그라프는 4일 스페인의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포체티노의 행보를 예의주시하고 있다. 이번 시즌을 마친 뒤 디에고 시메오네 감독에서 포체티노로 감독을 교체할 계획이라고 전했다. 부진한 성적이 주요 이유다. 아틀레티코는 현재 리그 6위에 머물렀다. 1위 레알 마드리드와의 점수 차가 13점에 달한다. 이 매체는 시메오네 감독은 그동안 아틀레티코를 이끌고 1번의 라리가 우승, 2번의 유로파리그 우승, 이번에 챔피언스리그 결승 진출을 달성했다. 하지만 지금은 리그 6위에 그쳤다면서 아틀레티코가 포체티노 체제로 사령탑을 교체할 것으로 내다봤다.
Ready to let go. You decide if you're ever gonna let me know. Yeah, suicide.